성경 말씀 구약 성경 시편 구십팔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팔백칠십삼 면 시편 구십팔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 여호와께 찬송하라. 대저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도다. 여호와께서 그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 의를 열방의 목전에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저가 이스라엘 집에 향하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의 모든 끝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아멘. 예, 이 시편 구십팔 편은 시편 구십육 편과 같은 에, 그런 내용이 에, 내용으로 비슷한 그런 시편인데요. 어, 먼저 이스라엘을 위해서 행하신 하나님의 구원 사역, 그 이스라엘 나라를 구원하신 에, 하나님을 오늘도 어, 찬양하라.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똑같이 이스라엘 구원한 것처럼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렇게 표현하고, 또 하나님께서 만든 사람과 또 눈에 보이는 만물을 하나님께서 다 만들었는데 그 만들어 놓은 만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그렇게 노래하는. 그래서 우리 피조물은 하나님께서 만든 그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런 피조물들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 자, 그런 내용이죠. 구십팔 편 일 절부터 봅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양하라. 대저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렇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일부터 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한 일까지 다 이거는 놀라운 일이고 기이한 일이다. 그 하나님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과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은 스스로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서 누구의 도움 없이 하나님의 오른손과 하나님의 거룩한 팔로 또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 우리를 이스라엘 백성을 백성에게 구원을 베푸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구원을 이제는 구원해 놓고 또 구원한 일을 모르는 세상 사람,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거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한 일을 사람들이 이제는 시간이 지나면 잘 모르니까 그 사람들에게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 그의 의, 하나님께서 행한 일, 그죠? 귀한 일을 열방의 눈앞에 목전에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이방인들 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눈앞에 다 명백히 나타내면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는 것을 나타내도 안 믿는 사람들이 그걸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집에 향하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의 모든 끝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다, 보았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그 인자와 성실을 봤다 하면은 모든 끝이 우리 하나님의 땅의 모든 나라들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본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잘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런 얘기죠. 그래서 온 땅이여, 이, 이 말은 땅에 사는 모든 만물들이 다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할지어다. 소리를 발하여 즐거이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그래, 하나님의 창조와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을 잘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어떻게 수금이라는 악기를 가지고 여호와를 찬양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찬양할지어다. 나팔과 호각으로 왕 여호와 앞에 즐거이 소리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하는 자. 예, 그러면 예, 바다의 짐승, 아니 바다의 고기와 어, 또 어, 세계와 그 중에 거하는 뭐 모든 동물들, 생물들 전체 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외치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이 손뼉치며 박수하며 산악이 함께 즐거이 노래할지어다. 그러니까 이제 바다, 여호와 앞에서 바닷물이 박수한다, 손뼉친다. 그 말은 바다에 있는 바다와 생물과 파도와 뭐 또 산악이 함께 즐거운 산도 하나님께서 창조하고 산에 있는 이 산림들도 전체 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또 거기다 생명을 주시고 또 그 자라게 하시고 그 나무가 바람이 불어서 흔들리거나 잎이 바람이 불어서 흔들리는 것 전체 다 이게 하나님을 노래하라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면 이런 조그만한 세계부터 큰 세계까지 다 하나님 노래하라고 지어놓은 그런 것이다. 그래서 큰 물이 손뼉을 치고 박수하며 산악이 함께 즐거이 노래할지어다. 어, 하나님께서 저가 결국에는 끝에 땅을 심판하려 판단하려, 그 말은 하나님이 마지막에 심판하러 오시죠. 임하실 것이미로다. 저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 백성을 판단하시리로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거나 하나님을 예배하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언젠간 하나님께서 이 세상 끝에 뭐 한다고요? 땅을 심판하러 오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가 여기 시편 구십팔 편에도 들어있고 뭐 시편에 전체 다, 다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십구 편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호와께서 통치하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천사 사이에 좌정하시니 앉으시니 땅이 요동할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광대하시고 예루살렘에서 크신 분이고 모든 민족 위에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은 두려운 이름인데 하나님을 찬송하라. 주는 왕의 능력은 공의를 사랑하는 것이라. 주께서 공평을 견고히 세우시고 야곱 중에서 공과 의를 행하시나이다. 하나님의 능력은 공평과 정의라는 겁니다. 어, 또 공평을 견고히 세우시고 야곱 중에서 공과 의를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나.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발등상 앞에 경배할 만큼 인간은 하나님의 피조물이다, 그런 얘기인데, 하나님이 탁 앉으셔가지고 발을 탁 올려놓는 그런 단, 그게 어디냐 하니까 그게 예루살렘이고 그게 예루살렘 성전을 두고 하나님의 발등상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인간은 하나님의 발등상 앞에 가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해야 된다. 경배해야 하고 찬송해야 된다. 그 제사장, 하나님의 제사장 중에는 누가 있느냐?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 이름을 부르는, 부르는 자 중에는 사무엘이라. 저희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하나님이 응답하셨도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이렇게 아는 제사장은 모세와 아론이고, 어, 기도하는 자 중에, 하나님을 부르는 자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은 사무엘이라. 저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기도하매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에서 저희에게 말씀하시니 저희가 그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저희에게 응답하셨고 저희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저희의 죄를 용서하신 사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경배할지어다. 대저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시도다. 이 구십구 편도 거의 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그런 크고 놀라운 이름을 찬송하고, 또 하나님은 공과 의를 사랑하시는 분이고 공과 의를 따라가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도 모세와 아론과 사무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또 그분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또 그분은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높이고 그분을 경배하고 그분의 거룩하심을 본받아야 된다. 그런 얘기를 시편 구십구 편에 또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시편이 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노래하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그런 사람들만 구원을 얻게 된다 하는 그런 내용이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시편 백 편도 똑같은 내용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오늘 구십구 편까지만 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통치하는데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그런 사람 속에는 하나님의 진리가 함께하며 구원이 함께함으로 오늘도 우리가 입술을 열어 주를 찬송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믿음의 성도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이 새벽에도 원하옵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